안녕하세요, 배나온구피입니다. 자, 그러면 돌격소총, 어, 저는 밸런스, 밸런스형? 음, 이라고 해야겠죠. 손이 바쁜, 어, 손이 바쁜 밸런스형으로 쓰고 있고요. 자, 봅시다. 자, 총은, 예, 다들 제가 원한 거 쓰시면 되고, 저는 뭐 일 번은 당연히 돌격소총이고, 이 번은 어, 경기관총을 씁니다. 그리고 떨리지 않는 손. 자, 이 번을 경기기관총 쓰는 이유는 뭐냐면, 구간마다 애들이 막 바글바글 앞에서 몰려올 때가 있죠. 아, 그때 갈기려고 경기관총 쓰는 거예요. 그리고 엄폐해서 아, 이걸로 하자. 좀 난이도 봅시다. 어, 베테랑으로 합시다. 자, 어, 다가오는 애들, 예. 다가오는 애들 앞에서 이렇게 쏘다 보면, 어, 나도 맞거든. 경기관총이 그나마 명중률이 높아, 다른 총보다. 다가오는 것을 하기 위해서 경기관총을 씁니다. 자, 그러면 방어구, 제일 중요한 방어구죠. 어. 그리고 방어구, 자, 봅시다. 머리 마스크 같은 경우는 어, 아이템은 어, 이제 뭐 먼저 봐야 되냐면요, 특수효과 어느 정도 아쿠를 짰으면, 어, 아이템 방어구 아쿠를 짰으면 초반에는 뭐냐면 무기, 예를 들어서 중요 부분에서 땡겨오는 거예요. 중요 부분. 예를 들어서 그거부터 설명해 줄게요. 자, 월드 오 올라와서서 이제 아이템을 맞추잖아요. 아이템을 맞출 때 처음부터 그 기준을 저 막 무슨 뭐야, 정부 사이트 같은 데서 다 나와, 어, 많이 정보가 있잖아요. 그거 보고 맞추는 게 아니고요. 처음에는 그냥 나오는 대로 끼긴 끼는데 각 부위별로 제일 먼저 뭐를 땡겨와야 되냐면, 머리는 무조건 속성에서 정예 데미지입니다. 어, 정예 데미지. 그리고 특수효과는 강력한 타격 정도, 어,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조끼하고 가방에서는 무조건 무기 데미지 땡겨와야 됩니다. 무기 데미지. 그 다음 음, 조끼는 치확, 아, 치확 갖고 오시면 되겠고, 그 다음 방어력, 아니면 무기 데미지, 방어력, 생명력, 어, 그런 거 갖고 오시면 되겠고, 그리고 허리띠 같은 경우는 치확 갖고 오시는 게 나겠고, 그리고 가방은 무기 데미지, 그리고 방어력, 아니면 치뎀, 예, 치뎀, 치뎀을 땡겨 오시는 게 낫고, 여기서는 아마 이게 장갑에서는, 어, 장갑에서는, 어, 자기가 주로 쓰는 총기 데미지를 땡겨 오시고, 여기서는 방어력 아니면 피를 땡겨 오세요. 치확 땡겨 오지 마시고요. 어, 그걸 땡겨 오세요. 방어력 아니면 방어력이 부족하다 싶으시면 생명, 생명력을 땡겨 오세요. 처음에 전지 같은 거 안 끼신 게 나아. 어. 왜냐하면 전지 대충대충 껴도 그만큼 파워도 안 나오고요. 어느 정도 파빙을 해야지만 스킬 파워가 나오기 때문에, 예. 스킬 파워는 거의 캔슬 시키고 방어력 쪽으로 가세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렇게 대충 맞추시면, 자, 그때부터 내가 원하는 속성, 내가 원하는, 아, 속성이, 내가 원하는 특수효과를 맞추세요. 어. 그 다음 어느 정도 이제, 자, 원하는 특수효과를 맞췄죠? 예, 이렇게 특수효과를 원하는 정도 다 맞췄으면, 그 다음 내가 원하는 세트, 내가 원하는 세트, 어, 불필요한 세트 말고, 어, 효과적인, 예를 들어서 제가, 어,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자, 머리에서 불필요한 세트가 뭐가 있겠어요? 폭발물 데미지 불필요하겠죠? 어, 폭발물 안 쓰니까. 그리고 기관단총, 예, 이런 거 필요 없겠죠? 예, 이런 것들은 이제 갈아 끼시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거. 예를 들어서 방어도, 방어력을 원하신다면, 예를 들어서 전체 방어도 오 퍼센트짜리 요거, 아니면 상태 이상, 어, 그런 걸 끼시면 됩니다. 저는 머리 같은 경우는 길라를 썼고요. 길라를 왜 썼냐면 삼칠칠을 만들기 위해서 길라를 썼습니다. 우선 내가 있는 아이템 갖고 맞추, 삼칠칠을 맞추려면 어쩔 수 없이 저는 길라를 썼어야 됐어요. 그래서 써, 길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운 좋게 정예 데미지 사십 퍼센트짜리가 나왔고, 그래서 원래는 여기 다른 옵션이었는데, 음, 감시병으로 바꿨습니다. 왜냐면 이번에 패치로 해서 감시병이, 어, 무기 데미지 이십 퍼센트로 변경되죠. 어, 이십 퍼센트 상당히 높죠. 이십 퍼센트면. 그래서 감시병을 활용하기 위해서 음, 머리는 감시병을 썼고, 그리고 가방은 특수효과는 절체절명, 제, 재사용 대기시간에 이십오 퍼센트 올라가고, 그리고 강력한 타격, 정예 데미지 썼습니다. 어, 원래 제가 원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어, 원하는 아이템은 뭐냐면 길라를 원합니다. 저는. 예. 왜냐하면 소켓 때문에. 예. 소켓이 방어 다용도가 있어요. 어, 이 길라를 입게 되면 저 같은 경우는 이 조끼에서, 조끼에서 저 전지가 아닌, 전지가 아닌 공격력을 하나 땡겨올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그 가방을 길랄 걸 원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안 나와요. 왜냐? 조건이 까다롭고, 우선 길라야 되고, 그리고 특수효과가 절체절명하고 강력한 타격이 붙어야겠고, 예, 가능성이 점점 떨어지죠. 그리고 속성이 공격력, 전지, 방어력 하나씩 붙어 있어야 되고, 예, 또 확률이 또 떨어졌죠. <laughs> 예, 그러니까 점점 떨어집니다. 그래서 점점 안 나오죠. <clears throat> 모르겠어요. 아, 제가 이거 접을 때까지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어, 원하는 템 희망사항이고, 어, 지금도 어느 정도 만족하는데, 어, 희망사항이라는 겁니다. 음. 그리고 감시병하고 절체절명은 같이 플러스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스-, 퍼스를 쓰게 되면 퍼스 데미지 이십 퍼센트가 붙고 퍼스 효과가 떨어지게 되면 그때부터 절체절명이 효과가 발동이 되는 거예요. 시스템이 함께 플러스가 안 돼요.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 만약에 파티원이 퍼스를 발동시켰어요. 나는 대기시간이고 퍼스를 발동시켰어. 그때 이 무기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가 플러스가 되는지 이게 참 궁금합니다. 그러면 절체절명 이십오 퍼센트, 퍼스 이십오 퍼센트, 그러면 이십 퍼센트, 그러면 사십오 퍼센트가 되죠. 어, 파티원 중에서 <clears throat> 저 같은 세팅을 하고 한다, 하는 사람이 있다면, 만약에 이게 중복, 그러니까 파티원이 한 것도 마찬가지로 데미지 플러스가 된다면, 거기다가 무적의 부대 효과까지 발동됐다. 어, 사십오 퍼센트에서 무적의 활동까지 플러스가 됐다. 예를 들어서 무적의 부대 이 한 이십 퍼센트 붙었다. 그러면 육십오 퍼센트네요. 어, 육십오 퍼센트. 무기 데미지 육십오 퍼센트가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어, 이런 효과가 있어요. 근데 이 그런 효과가 발동될지 조건 그거 모르겠네요. 음.
자, 우선 갑바는 펜리를 써야겠죠? 왜냐하면 특수효과가 두 개가 붙기 때문에 강력한 타격도 땡기고 무적의 부대도 땡기고, 그리고 소총 데미지도 땡기고 십 퍼센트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어, 당연히 조끼는 이걸로 써야겠죠. 그리고 장갑, 음, 삼칠칠이니까 당연히 보정을 쓰기 위해서 삼칠칠을 만들었겠죠. 속성 같은 경우는 어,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이거를 쓰고 싶어서 제 대기 시간 감소, 어, 내 세팅에서 제 대기 시간 감소는 플러스가 아닌 마이너스입니다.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전지가 붙어 있고 보정이 붙어 있는 아이템이 요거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요게 왜냐하면 다용도 소켓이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전지 두 개를 땡겨올 수 있다는 거죠. 어, 이런, 이렇게 해서 전지를 땡겨 왔기 때문에 허리, 어, 권총집, 권총집을 세트 아이템은 아닌 요거를 낄 수 있게 된 겁니다. 아, 요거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전지를 땡겨 왔고요. 그리고 특수효과는 강력한 타격을 잠깐 썼다가, 어, 분쇄로 바꿔놨습니다. 무기 데미지 오 퍼센트. 왜냐하면 보리, 보라돌이 때문에, 보라돌이한테도 데미지를 좀 플러스 시켜야 하기 때문에, 일반 애들한테도 플러스, 데미지 플러스 시켜야 하기 때문에 너무 정예만 데미지 플러스 하면, 어, 별로 좀 진행하는데, 어, 불편한 점이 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무기 데미지를 땡겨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는 강력한 타격을 땡겨왔고, 어, 원래는 제가 원하는 희망사항은, 이거는 희망사항은 아마 이루어지, 금방 이루어질긴 이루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펜리를 갖고 계획입니다. 왜냐하면 옵션이 두 개가 붙어요. 어, 옵션이 두 개가 붙어. 여기 공격인데, 만, 아, 이거 공격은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이거 빼도 상관이 없어요. 어, 이걸 낄 계획입니다. 이거를. 그러면 이칠칠이죠. 그러면 앞에 제가 얘기했던 희망사항이 되면 삼칠칠이 됩니다. 어, 삼칠칠. 희망사항이 되면 삼칠칠이 돼요. 자동으로. 그리고 인내는 안 쓸 계획입니다. 내가 왜 지금 이걸 끼고 있냐면 인내를 안 쓰기 위해서, 어, 인내를 안 쓰기 위해서 이걸 끼는 겁니다. 인내는 이제 아마 <clears throat> 오 초, 오 초로 변경됐죠. 오 초로. 필수는 육이고, 인내를 안 쓰기 위해서 한 겁니다. 근데 지금 아이템이 안 나와요. 만약에 나오긴 나왔어. 어, 이거를, 이거를 보정해서 쓰면 되긴 되는데, 근데 하필이면 속성이 전지야. 나는 방패를 원하는데 전지면 안 돼요. 어, 전지면 이육팔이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선 안 팔고, 아, 또 장비 점수가 사구삼이네. 응. 아, 제가 원하는 거, 우선 <clears throat> 펜리를 원하는 세트는 뭐냐면, 특수효과는 강력한 타격, 그리고 지지됩니다. 무기 조작력, 무기 조작력 이십오 퍼센트만큼 상승한다. 자, 이걸 뭐냐, 왜 원하냐면, 조작력은 그거예요. 안전성, 그리고 명중률. 안전성, 명중률입니다. 안전성, 명중률. 그래서 그래요. 안전성, 명중률. 안전성하고 명중률 무시할 수는 없어요. 어. 왜냐하면 사람들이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돌격소총이지만 명사수를 쓰는 이유가 안전성, 그리고 타창교초의 속도, 그리고 헤드샷, 예, 그것 때문에, 어, 보통 명사수를 많이 쓰세요. 어. 이렇게 저는 세팅을 하고, 어, 이번 패치 후에 진행할 계획입니다. 자, 그러면 아, 한번